네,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네, 오늘은 샤오미 세정기 이제 4세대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해서 언박싱하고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유명했어요. 네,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거품이 쇼르륵 나와가지고 이제 손을 씻는, 네, 그런 제품인데 자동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편하기 때문에 많이 구매를 하셨었는데 이번에 4세대 제품이 나와가지고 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본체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여분의 그 세정액, 네, 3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네, 일단 본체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포장을 이렇게 해놨어요. 네, 이거 뜯어보면은 화이트 색상으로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본체를 사면은 이거 하나를 주는 거예요. 네, 주는데 약 한 가격은 2만원 정도 해요. 네, 2만원 정도 하고 이거를 뜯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딱 고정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건전지 넣는 곳이 있어요. 건전지도 주더라고요. 네, 건전지도 주기 때문에 이걸 넣어줍니다. 건전지도 이쁘네요. 네, 회색으로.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거를 닫아줍니다. 닫으면 완성이 되는데, 이제 여기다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 안 나오네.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씻는 겁니다. 잠시 씻고 올게요. 네, 씻고 왔습니다. 거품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바로 씻을 때 빨리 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바로 나오니까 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 그 세정액, 네, 요것도 지금 따로 팔고 있는데 본체랑 세정액 3개 합해서 한 4만원 정도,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해외 직구로 이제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 배송은 한 열흘 정도 소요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디자인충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